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던 장남은 어머니 사망 후 사망신고를 미루고 매일 구백만 원씩 돈을 찾기 시작했어요. 여동생이 이상한 점을 눈치채기 시작했어요. 장남을 막 다그치니까 사망신고 전에 받은 거니 이건 사전증여다. 분노하신 동생분이 저에게 의뢰를 요청하신 건인데요. 안녕하세요. 어렵게 느껴지는 상속을 누구보다 쉽고 정확하게 풀어드리는 상속 전문 변호사 유지은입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셨다면 당연히 누구나 너무나도 가슴이 아프겠지만 현실적으로 어려운 경제 상황에 치이다 보면 당장 돈이 필요한 상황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다면 아버지 또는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당장 돈이 필요해 부모님 계좌에서 조금씩 빼서 쓴 돈은 괜찮은 걸까요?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큰일 납니다. 실제 제 의뢰인분의 사건을 통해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머니를 모시고 사는 장남이 있었는데요. 이 어머니께서 교통사고로 유언도 남기지 못하고 사망하시게 됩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던 장남은 본인의 여동생과 재산을 나눠 갖는 게 아까워 계획을 세우게 되는데요. 평소 어머니 은행 계좌를 본인이 관리했고 이체 카드까지 갖고 있던 장남은 어머니 사망 후 사망신고를 미루고 매일 구백만 원씩 돈을 찾기 시작했어요. 찾으신 금액을 볼 때 미리 고액 현금 거래보고 제도를 찾아보신 것 같아요. 이게 뭐냐면 자금 세탁이나 탈세를 못하도록 누군가 하루에 천만 원 이상 거래 시 은행에서 금융정보원에 의무적으로 보고하게 되어 있는 제도인데요. 장남은 미리 이걸 알고 구백만 원씩만 빼가신 거겠죠. 며칠이 지나 여동생이 상속이며 장례며 빨리 처리하자고 연락을 하니까 장남은 마음이 급해지셔서 사망신고 전날 팔천만 원을 본인의 계좌로 이체시키고 사망신고를 하시게 되는데요. 그런데 상속재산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여동생이 이상한 점을 눈치채기 시작했어요. 본인이 알고 있던 어머니 재산보다 너무 적은 거예요. 장남을 막 다그치니까 그때서야 장남은 사망신고 전에 받은 거니 이건 사전증여다. 그러니 남은 재산이나 정리하고 정 불만이면 나중에 현금 부분에 대해선 유류분 청구 들어오던지 라면서 동생에게 본인이 현금 가져간 건 인정하면서도 절대로 못 돌려주겠다라고 나오셔서 분노하신 동생분이 저에게 의뢰를 요청하신 건인데요. 그렇다면 이 경우 정말 사전에 받은 증여로 볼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사망신고를 일주일 뒤에 했던, 일 년 뒤에 했던 망인의 사망 시기는 사망 시점을 기준으로 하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영화를 보면 병원에서 몇 월 며칠 누구는 사망하셨습니다 하는 거 나오잖아요. 그 날짜 시간이 바로 사망한 날짜가 되는 거죠. 사망신고를 몇 달 있다 하더라도 사망한 날짜가 변하진 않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 경우를 보면 장남은 어머니가 사망하신 후에 동생분과 나눠 가져야 되는 재산에서 동의도 없이 임의로 찾아가신 게 되는 거죠. 저희는 바로 사실조회를 통해 장남이 총 인출한 금액 그리고 이체한 금액을 추적해서 오빠가 부당하게 가져간 거 다시 돌려놔 라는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통해 장남이 가져간 금액을 찾아오게 되면서 총 상속재산의 절반을 받아올 수 있었습니다. 이 사건의 경우 오빠는 동거하지 않는 친족이었기에 횡령죄로도 고소가 가능하였고, 오빠 입장에서 더 중요한 사실은 만약에 상속재산 조회 결과 부모님 빚이 재산보다 더 많은 걸 알게 되었을 때 상속 포기나 한정 승인을 못하게 되는 경우도 생기게 된다는 건데요. 이런 경우 사망 후 예금 인출 행위가 법적으로 단순 승인한 것으로 간주되어 어머니 빚까지도 전부 떠안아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 거죠. 따라서 상속재산 절대 다른 상속인들 동의 없이 손대시면 안 된다는 점 강조드리고요. 만약에 부모님이 사망하시고 뭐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그리고 상속과 관련해 궁금한 점이 조금이라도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상속 전문 변호사인 저에게 전화 주시거나 아래 댓글 남겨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도 상속에 관한 도움이 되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